다구리에 장사 없다. GG. 피닉스. 전 이제 피닉스 절대 이미신 싫어하지 않습니다. 피닉스 사랑해. 짜릿해. 너밖에 없어. 그리고 이제 저희는 저거 남았습니다. 저 72시간짜리 저거 49시간. 아직 이틀이나 더 있잖아. 레알 크크. 네, 이거는 운빨 요소가 한 85, 85? 90%는 되는 것 같아요. 전적으로 운을 믿으셔야 됩니다. 진짜 괜찮은 듯? 이 중에서도 진짜 괜찮은 게 있을까요? 누구 관음 좀, 관심법 좀 여기에.
광물이 부족합니다.
어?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오,
아수라장이 돼버렸습니다.
흑사?
적들에게 대가리 찢겨버릴 겁니다.
에브나 그건 그렇다 쳐도 저 시간 정지하고 굳이 건물까지 다 부셔가지고 할 것도 없고, 그래도 방어 드론이 껴있으면은 방어 드론하고 겁나 뭐야 장판 깔아야 되나?
하시면 이륙을 준비.
아 근데 저건 쟤는 장판이 아니라 소환해야 되는 용도로 써야 되는데. 정지장 소모를 한 다음. 오, 이거 굉장히 일단 천천히, 오히려 천천히 가야 될 것 같긴 한데 아닌가? 아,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 이 광보는 뭐 넌 가짜 광보야.
업그레이드.
파괴드론 출격 중.
도찌 헨타이.
가고 있습니다. 끝. 여기는 노바. 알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은폐 유닛?
뭐야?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금 뭐라고 하셨죠?
탐지기를 배치하시죠.
프로답게.
함선이 사령관님 도움 없이 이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륙하기 전에 감염체들에게 둘러싸일 겁니다.
아니 저걸 어그로 끌렸어.
확인했습니다. 잘 들립니다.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알겠습니다. 이동.
저는 보호막 이거 쓰면은, 장판 보호막 쓰면은 다행히도
전투를 시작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명할 순 있는데.
함선 하나가 구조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감염체들이 함선을 뒤덮고 있답니다.
이동 중. 프로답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아, 나도 밤까마하면 서야 되나?
명령대로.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뭐야 저거.
이동 중. 프로답게. 알겠습니다.
시간 정지.
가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잘 들립니다. 확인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명령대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를 시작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씨.
모두 준비해라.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니, 훌륭한 대화수단. 쟤 비켜!
프로답.
빨리 죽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잘
함선이 이륙 준비를 마쳤습니다.
아니.
사령관님, 이제 그 발사 지점에서 물러나셔도 됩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끝. 듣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방어드론 활성화.
명령대로. 잘 들립니다. 프로답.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따세.
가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이동 중. 확인했습니다.
이제 하나 갔어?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잘 들립니다. 반드시 해내죠. 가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프로답.
나 왜 돈이 없냐? 돈이 안 쌓이냐?
감염체들도 문제지만 아몬의 병력은 더 큰 문제입니다. 놈들을 처리하십시오.
이 새끼들 안 죽고 내 돈 갉아먹고 있었어.
뭐라고 하셨죠? 확인했습니다.
아니 어쩐지 돈이 안 쌓이더라고.
끝난 일이나. 여기는 노바. 알겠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중. 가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아,
잘 들립니다.
우리나라 높으신
확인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횡령.
듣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감염체가 제 아무리 끔찍하다 해도 역병 전파자 앞에선 명함도 못 내밀 겁니다. 가능하면 처치하십시오.
명대로. 확인했습니다.
아몬의 병력이 도착하면 함선은 순식간에 파괴될 겁니다.
뭘 소환하려고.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게 막아주십시오.
없습니다.
어씨, 내가 아무리 후반에 미네랄이 필요가 없어져도 그렇지.
동맹이 공격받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핵탄두 장전 완료. 프로다.
잘하셨습니다. 이제 다시 감염체들에 집중할 수 있겠군요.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광물이 부족합니다.
허, 정말 대단한 치료 장치군요.
동맹 기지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프로답게 확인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듣고 있습니다.
왜 너는 나를 만나서 왜 나를 아프게 하네.
이동 중. 잘 들립니다. 명령대로. 방금 뭐라고 하셨죠? 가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잠깐 이거 횡령은 너무
프로답게. 알겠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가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중.
진짜 저건 좀 당황스러울 정도로 좀 커다란 사건이라서 좀 당황스러워.
잘 들립니다. 명령대로. 상황은 확인했습니다. 프로답게. 작전 개시. 반드시 해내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어그로 보소.
명령대로. 여기는
다수의 감염체들이 저 함선으로 향하는 게 감지됐습니다.
여기에 최대한 안 닿게.
최대한 빨리 이륙해야 합니다. 역병 전파자가 곧 땅속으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녀석을 제거할 생각이라면 서두르십시오.
이러면은 안 닿겠지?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십시오.
좀 더 앞으로.
비행 경로 설정.
상황은 확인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럼 돈이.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여기는
광물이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한다. 방어를 준비해라.
아, 잠깐만. 저거 써야 돼.
엔진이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분명히 감염체들이 나타날 겁니다.
방금 뭐라? 상황은 반드시 해내죠. 방금 뭐라고 하셨죠? 이동 중. 자, 모두 함선으로 어서!
건설 로봇이
감염체들이 함선을 파괴하게 둬선 안 됩니다. 제 대원들의 목숨이 달린 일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어차피 저거
듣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괜찮아. 왜 why?
이동 중.
애초에 지금 SCV가 없었으니까.
확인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습니다. 이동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느 거요?
부족합니다.
확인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잘 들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의 전사들이 목숨을 잃었다.
상황은
아!
저 함선이 지금 감염체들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안돼!
사령관님!
안돼! 여기다! 이 그지 깽깽이들아!
저 섬멸 전차들은 지금 제어불능 상태입니다.
아! 어? 아, 됐네. <laughs>
저희에게 위협이 될 수도 있죠. 가능하면 제거해 주십시오.
프로답게 가고 있습니다.
두 개까지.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문제가
역병 전파자가 달아났습니다.
여기로 이제 흘러내려올 것 같은 저 에일리언 부하 이거.
녀석이 어딘가에 있을 거라 생각하니 불안해지는군요.
잘 들립니다.
저 함선은 이제 안전합니다만 도움을 기다리는 함선들이 아직 더 있습니다.
출격 준비 완료.
어?
아문의 병력이 저 함선으로 접근 중입니다. 함선은 무방비 상태입니다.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대로 반드시 해내죠.
부르셨나요? 목적지 자유를 원하십니까? 위치로 이동합니다. 명령대로.
여기는 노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여기다!
확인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듣고 있습니다.
어씨.
이동 중. 명령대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복수자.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어씨.
잘 들립니다.
적의 공격을 저지해야 합니다, 사령관님. 안 그러면 함선에 탄 사람들이 모조리 죽고 말 겁니다. 함선 하나가 그냥 이륙하겠다고 우기고 있습니다. 설득하고는 있지만 얼마나 더 잡아둘 수 있을지 모르겠군요. 많은 이들의 생명을 구하신 겁니다, 사령관님.
잡고.
이 빚을 어떻게 갚아야 할지.
전투를 시작합니다.
어렵지 않죠.
아니. 좀 더 뒤로 와.
완벽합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끝난 일이나
아니야.
부르셨나요?
여기가 아니야.
비행 경로 설정.
이게 아니야.
이동합니다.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저 함선에는 사령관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출격 준비 완료.
도움 없이는 감염체들에게 당하고 말 겁니다.
여기는 노바. 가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 친구들은 지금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사령관님, 도와주지 않으면 모두 죽을 겁니다. 섬멸 전차들이 시설 안으로 다시 들어가면 다시는 처치할 수 없을 겁니다.
자, 일단 이걸로.
공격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 움직이십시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오씨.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름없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감염체들이 함선을 공격 중입니다. 뭔가 손을 써야 합니다, 사령관님. 함선을 한 대라도 더 잃으면 생존자들을 구할 함선이 부족하게 될 겁니다.
아니!
광물이 부족합니다.
현대과학의 경이로움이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씨, 복수자 저거 터트리는 속도 뭐야 저거.
명령대로 프로답게 반드시 해내죠.
아, 사령관님.
적 공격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놈들이 함선 중 하나로 향하고 있습니다. 적이 막 함선을 향해 출발했습니다.
아,
대기 중.
야, 이거 방어 드론 빨대 꽂고 살아야 돼.
자유를 원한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거 없으면 안 돼.
명령대로 다시 말씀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드시 해내죠. 방금 뭐라고 하셨죠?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안 돼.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빨대 꽂고.
확인했.
무슨 일이죠? 여긴 못 지켰는데요.
이동 중. 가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이, 지랄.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방어드론 활성화.
알겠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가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이거를 쓱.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위를 봐. 탈 것이 도착했다.
아니 왜?
방금 뭐라고 하셨죠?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반드시 해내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드론 가동.
명령대로.
이걸로 연명해.
어렵지 않.
연명해.
위치로.
상황은 이동.
섬멸 전차들이 돌아갔습니다. 녀석들이 이 행성을 불바다로 만들 거면 우리가 대피한 이후에 그랬으면 좋겠군요.
자유를 원하십니까?
곧 함선을 향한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겁니다. 그러면 학살도 시작되겠죠.
아,
확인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지금 다가오는 적 공격을
기지가 공격받고
해방의
조심하십시오. 감염체보다 훨씬 더 빨리 함선을 파괴할 수 있는 녀석들입니다.
아,
어쩌면 여기서 살아나갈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덕분에 함선이 시간을 좀 벌었습니다. 이게 기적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여기는 노바. 이동 중. 명령대로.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잘 들립니다. 어렵지 않죠. 목적지 설정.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동 중.
아, 쉣.
계속하세요.
상황은 반드시 해내죠. 잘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아, 한 대는 더 필요할 것 같은데?
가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곧 적들이 우리를 공격할 것이다.
명령대로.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준비 완료.
제거합니다. 반드시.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 옆으로 온다는 거 아니야?
가고 있습니다.
저 함선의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조종사는 어쩔 수 없이 곧 이륙을 시도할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잘 들립니다. 프로답게. 명령대로. 확인했습니다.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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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에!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잘 들립니다. 이동 중. 프로답게. 확인했습니다. 명령대로. 잘
미치겠다 진짜.
함선이 경솔하게도 발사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가서 도와주십시오.
핵탄두 장전 완료.
밤까마귀
전투를 시작합니다.
시스템 가동.
여기는 노바. 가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명령대로. 반드시 해내죠. 프로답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잘 들립니다.
출동 가능합니다. 확인. 임.
업그레이드 완료.
으.
출격 준비 완료.
저 함선의 장갑은 감염체들의 공격을 오래 버텨내지 못할 겁니다. 놈들을 물리쳐야 합니다. 다 끝났습니다.
아! 아, 쌍파모 그거 데미지로 대피선이 터진 거라고요?
희망이었습니다. 이제 죽은 목숨입니다, 사령관. 모두 다요.
아, 흑사병. 흑사병으로 밤까마귀 4개씩이나 날리고.